우리 영지 있잖아.
어.
네.
길드 업하면은 경지도 있고 여기 상자 있거든 상자?
어.
네.
다 넣어놓자. 나 이거 마카코에 넣어놓게.
그럼 나도
아, 그러면 저희 모든 아이템을 다 합치는 걸로 할까요?
다 합치자 그냥.
나도 그냥 그 저거 싹 다 넣어버릴게.
확인했어요.
마카오 코인이든 뭐 깻마 코인이든.
감사합니다. 좋아요.
깻마 코인 줄 수 있나?
나 다 넣어놔야겠다.
해버렸네.
줄 수 있게 돼 있던 것 같은데?
나 다 넣어놓을게 그냥 이거.
다 넣어버려요. 그 이제
못참겠어요. 갈게요.
뭐 필요할 때 누구한테 차 받지 말고 차라리 거기서 말하고 꺼내가야 될 듯?
바로 가야 되니까.
내가 쌌음.
경험치 부스터 들어왔다.
미쳤다 미쳤다.
나이스.
나 진짜 100% 썼는데.
100% 한번 들어가 볼게요.
100% 쓸게요 저.
갈 길이 멀어요 전.
100% 써야 돼.
제가 서버를 위해 우리 길드를 위해 썼습니다.
감사합니다.
역시.
거짓말이죠. 거짓말이죠.
생색 중.
진짜예요?
예, 진짜 가볍게. 어려운 거 아니니까.
고맙습니다.
와 진짜래. 와.
고맙습니다.
아니 깨박이 근데 왜 이렇게 말하는 게 뭔가 어색하지?
맛있어.
대본 같아. <laughs> 무슨 말을 해도 대본 같아 이렇게.
맛있어요. 아니.
아 진짜야?
경험치 말 안 되는데? 130%?
아 깨박이 덕에 130% 받잖아.
이거 17S.
네, 아 이거 자리 뺏기면 안 돼. 자리 뺏기면 안 돼 지금.
괜찮아 우리 최강 조디악이.
제발 제발 죽지만 마 영장.
죽지마 죽지마.
우리 연민에 빠져서 다리 주고 그런 짓 하지 마.
썰어.
우리 지금
말도 하지 마 이거 시간.
오면 썰어.
자리 강자. 말도 하지 마.
바로. 됩니다.
아 이거 절대 죽으면 안 되겠다 여기 사냥.
와 근데 존나 많이 오른다 진짜 미쳤다.
말 안 돼, 말 안 돼.
17렙인가 16렙 구간에 쓰라는데 100%는 너무 안 올려서.
맞아.
뭐 대빵이?
그 레벨 구간이 17인가 16대 꽉 막힌대.
아, 100%.
그때 100%를 써가지고 이제
578.
그건 미래의 수피가 감당하겠지?
2600.
근데 뭐 내일 내일 또 100% 나오니까.
사이클 보자.
그치 아무래도.
내일 어차피 나와서 계속 계속 쏘는 게 맞아. 계속 계속 쓰는 게.
이거부터 쏘.
아끼는 거보다.
미래 수피가 고생할 거임.
미래 수피.
일단 앞만 보고 달릴게.
아 경부 달다.
앞만 보고 달리자.
너무 달다 근데 진짜.
130% 달다.
11렙 때는 경험치 안 줘요? 이제?
빨리 빨리. 광랩해야.
난 10레벨 때부터 나무 잡고 있어, 둘이야.
아 나무가 더 효율 좋아요?
다 나무 잡던데?
만식품.
왜?
나무도 근데 두 마리짜리.
방세 20만 원에 사주세요.
뭐라고? 뭐? 뭘 사, 뭘?
예?
성태님 방세?
방세를 파신다고?
빵급 방셀 아니야?
기다리면서 가봐. 짜장면 방세 맞다.
망고는 그냥 몰래 찍자.
자 가봅시다.
하지 말고.
경쿠 씁니다.
너가 미래가
이거 집중해서 사냥해야겠다.
이거 집중해서 사냥해야겠다. 그 원거리에 절대 안 걸리면서 집중해서 사냥해야 될 듯? 그만 죽어야 될 듯? 이거 그 눈 배려 안 할게요. Shader 끌게요. 전전에 소리가 안 나오나 봐.